아니 에어컨 튼거 맞아?
십팔 도 맞아?
아니 이거 온도가 좀 이상한데 육십일 도래. 어떻게 육십일 도야?
화씨.
터보가 제일 시원하겠지 뭐. 소리 시원하잖아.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까? 목걸이도 얼마 없어.
나 옷, 나 목걸이 챙겨왔어.
아 진짜?
어.
아 너 개쩐다잉.
하기 싫다.
아 어지러워.
어, 어, 현기증.
아, 여기가 공기가 안 통해서 그럴 것 같지 않아?
어.
견뎌.
견디는 거야.
야 라면 먹을래?
배고파?
아 나 죽을 것 같은데? 후. 방콕에서 샀어요. 야 이거 얼마인지 맞춰봐.
물어본 사람.
뭐 얼마인지 맞춰봐.
궁금한 사람. 오, 오백 도.
오백 동이면 얼마야?
이백오십 원?
아 씨발. <laughs> 장난하나. 비켜!
침대로 건너간다며.
아 제발 나 지금 다리 되면 저혈압으로 링겔 맞아야 될 것 같거든?
예진이 빗도 가져왔잖아.
오 좋다. 아주 좋았어요.
예진 책도 챙겼어. 인스타, 인스타용으로.
아 씨발 대체 왜? 어쩐지 니 이십오 킬로그램 왜 나왔다 했다 씨발.
아, 씨발 이게 무게 얼마나 되려고.
존나 열받네. 어때 조그맣지?
응, 괜찮은데?
전기포트야.
잘 샀네.
그치? 야무지지? 야 이거 보라고. 깨수깡이야. 숙취엔 깨수깡이지. 우리 빨래줄 어디다 놓냐?
진짜 미안한데 거기다 걸어서 너 얼굴 좀 지나가긴 하는데.
장난 아니?
<laughs>
최대한 위로 달아야 돼. 아니면 역시?
그러면 여기? 길이가 되냐? 된다.
근데 우리 두 개 연결하기로 했는데 너무 짧은데?
두, 두 개 한번 해보자.
아! <laughs> 아이씨 뭐하냐고. 야 멍들었어 이씨.
진짜?
야 아니 아니 이 사람아.
어?
이 사람아 내가 들고 있다고.
해, 해.
아니 가운데서 당겨 그러면.
여기 이렇게 잡아.
아우 씨발 무서워.
아, 자식 겁 많아갖고.
아 정리해도 끝이 없어 왜?
뭐야?
김치.
와, 이게 통과가 되게 존나 웃기다.
됐다. 캔은 원래 돼. 야 손 씻고 와서 먹어야겠다.
왜?
손 더럽잖아. 손, 아 입에 바로 터. 존나 짜증나. 네 손 더러워.
아.
이 세균 덩어리야.
아니, 먹자. 저 볶음김치 보니까 먹고 싶어졌어.
아 나 진짜 너무 어지러워서 나 이거 먹고 영양제 하나 먹으려고. 와, 왜 이러지? 아니 시차 적응은 아닐 거 아니야.
<laughs> 장난 아니야?
<laughs> 예전에 나 진짜, 진짜 한 시간 빨라서 힘든 거 아니야?
심지어 한 시간 빨라.
시간을 달려, 달렸어.
물 안 끓이노?
그것도 내가 해? 안 자니?
네, 못 자요. 제 친구 빡쳤어요.
너 근데 방금 졸리다 한 거 아니야?
어.
나랑 말하기 싫어서 졸리다 한 거야?
어?
내가 잠 안 온다니까 너가 졸리다 했잖아 갑자기.
아니야.
개빡도네? 나랑 얘기하기 싫어?
졸려. 진짜 졸린 졸려.
아 씨발! <laughs> 야 웃기라고!
<laughs> 진짜 졸린.
야 너무 꼼꼼해.
진짜 졸린 졸려.
잘 거야?
잘했지.
진심 잘 거?
음.
아 왜? 나랑 더 얘기하자. 너 재밌는 썰 없어?
나?
응.
없는데?
아 왜 없어?
야, 날씨 개 좋다가 아니라 비가 오네, 진짜. 재수도 더럽게 없지. 지나가는 비 같다, 느낌이?
근데 계속 비 오다 말다 이런데.
이래서 습하구나, 비가 와서. 잘해. 어? 티 갤러리아. 티 갤러리아.
어, 저희
횡단보도. 야, 저것 봐. 손바닥이야. 야, 나오니까 좋지, 예진아, 그래도.
어. 야, 벌써 습해서 얼굴 다 달라붙어.
예뻐, 괜찮아.
I know.
닥쳐. 신호 언제 바뀌어? 어우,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. 야, 뭐 눌러야 되는 거 아니노?
어, 맞네?
<laughs> 씨발. 우리 바보처럼 계속 서 있었던 거야? 언제 바뀌어? 반대 걸 눌렀다.
이겁니다.
하하. 아, 횡단보도 개 어려워. 이렇게 실수하면서 배워가는 거지. 다음 생에 건너가야겠어.
내년에 가려.
근데 누르는 게 너무 눈에 안 띄게 돼 있다, 그치? 이게 어떻게 이렇게 보호 색깔로 이렇게 해놔? 눈에 좀 띄게 해놓지? 너 이거 누른 거 맞지? 왜 안 바뀌어? 마트 오 분 거리인데 <laughs> 여기서만 오 분 걸림.
오 분도 아니야, 사 분이야.
어, 이제 바뀐다. 바뀐다. 어? 또 저기 신호야. 또 차가 지금 몇 대를 지나가는 거야? 아, 진짜 개얼탱이 없어, 여기 지금. 야, 뭐야, 또 이 신호야? <laughs> 씨. 야, 이게 무슨 일이야, 예진아?
부산 간다?
와우. 어, 추워, 씨. 아, 김바, 김바지 그, 그. 허쉬?
아, 이거 초코푸딩이거든?
왜?
이거 진짜 맛있어.
응, 물도?
나 이거 사야 돼. 이거 같이 먹을래?
그래? 숟가락 있어? 달라야 되나? 안에 있어?
달라져?
그래? 가자.
어, 베넨제리스
야, 이거 편의점에도 팔잖아.
종류 진짜 달라. 베넨제리스 진짜 맛있단 말이야. 안 먹어?
아, 우리 냉동고 없어, 이 사람아. 우리 지금 가면 다 먹어야 돼. 와. 오, 야, 티도 엄청 많다잉. 이거 진짜 미국에서 보던 그 시리얼이네. 도로록 도로록 그거잖아. 대박, 대박, 대박. 너 초딩 일진 같아.
아, 진짜?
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.
야, 육 학년들 잘 들어라.
<laughs>
저 눈 존나 아파. 야, 이거 그 돋보기야. 어, 수영하고 싶은 날씨다.
오픈이 꺼져 있네.
Sunday, five p m?
다섯 시? 야, 브레이크 타임이 있겠지, 설마. 또 라면 먹어? <laughs> 검정 고무신이야. 어, 지쳤어. 야, 아홉 시 근데 문 연 식당이 없긴 하겠다.
전부?
사이판 첫 끼 김치볶음밥. <laughs> 실화냐? 양이 너무 많아.
Excuse me. Ground beef with scrambled egg and garlic rice.
Oh, thank you.
와.
Oh.
Anything else you need?
Thank you. 아, yeah.
드디어 나왔습니다.